오늘의 주인공은 새로 출시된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예요. 시원시원한 디스플레이에 어울리는 폰꾸를 해볼게요. 폰 케이스의 평범한 카드는 예쁜 오로라 필름으로 갈아 끼우고요. 레진이랑 글리터 올려서 반짝반짝하게 마무리! 플립 사이즈에 맞춰서 오로라 필름 자르고요. 케이스에 끼우고 사이에 고리 넣어서 장착, 앞면도 모양대로 잘라서 액정 위에 올리고 케이스 장착! 비즈로 반짝반짝 스트랩 만들고요. 레진으로 오로라 곰돌이도 만들었어요. 그러면 알록달록 키치 곰돌이 키링 완성! 폰 케이스 장착하고 키링 합체해서 끼우면 짜잔! 영롱한 오로라 Z 플립으로 재탄생했어요. 너무 예쁘죠? 이번 플립 파이브는 넓어진 액정과 함께 다양한 위젯을 쓸 수 있는데요. 웨이브, 카카오톡은 물론이고 플립을 열지 않고 지도도 바로 볼 수 있고요. 유튜브도 볼 수 있어요. 물론 다른 앱들도 군락으로 모두 사용할 수 있었어요. 팔월 칠일까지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사전 예약하면 백 퍼센트 당첨 이벤트도 있고요. 만 서른네 세까지 가입 가능한 영청년 요금제로 개통하면 혜택이 더 풍성하다고 하네요. 그럼 나도?